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음, 띠별 운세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음, 원숭이띠, 쥐띠, 용띠 이 세 개 띠 운세를 알아보겠는데, 자, 먼저, 어, 원숭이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한 거 보면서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미리서 준비를 해놨는데요. 음, 자, 보면은, 자, 원숭이가 갑진년 용을 만난 거죠. 어, 자, 그러면 이 그 이제 신금하고 진 이렇게 되니까 삼합, 신자진 이제 삼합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중간에 자수가 빠져 있으니까 뭐 삼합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렇게 얘기도 하긴 하는데, 일단 거두절미하고요. 자, 두 글자는 이미 그 이 삼합이라는 사이클 각도 안에 들어와 있다고 일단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원숭이가, 원숭이가 작년에, 작년 이제 토끼, 예, 이제 계묘년이었어요. 토끼를 만났을 때는, 음, 묘신, 원진기문이었죠. 그래서 이제 작년에는 좀 원진기문이면은 이제 일이 좀 막히고 꼬이는 그런 기운이 있다고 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복잡한 해였다라고 봅니다. 자, 그런데 올해는 좀 양상이 좀 달라졌죠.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삼합이라는 글자 이렇게 사이클을 짜면서. 그래서 아무튼 올해는 작년과 달리 아, 막혔던 일들이 이제 수월하게 풀어가는 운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먼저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신년 운세니까 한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신년 운세는 복채가 있죠. 어, 복채 있어요. 어, 복채는 말 그대로 복을 받기 위해서 내는 비용이죠. 그거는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되고요. 자, 좋아요, 구독을 해주시면, 음, 보너스로 매월, 이천이십사 년 매월 운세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좋아요, 구독 반드시 해 주시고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면요. 자, 먼저 사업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이제 사업자 운세, 예, 이렇게 나와 있죠. 사업자 운세, 뭐 직장인 운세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이 순서대로 제가 준비한 대로 얘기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사업자 운세를 보면, 자, 원숭이띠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올해 운세 핵심이 뭐냐면 새로운 사업, 새로운 사업. 기존에 하던 일이라면 변화를 주는 것이고요. 새로운 매장을 오픈한다든지 확장해서 분점을 낸다든지 하는 거죠. 그리고 장사나 사업을 그 매장을 운영하는, 매장을 운영하는 사업자는 새로운 메뉴라든지 새로운 상품을 내서 승부를 하는 거죠. 자, 이랬을 때 결과적으로 올해는 성장하고 발전하는 해다, 이렇게 보죠.
일단 사업자 운세 매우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직장인 운세를 보겠습니다. 직장인 운세를 보면 직장인 운세도 좋습니다. 아, 좋다고 보고요. 먼저 원하는 직장에 취업하는 운이 있다라고 보고요. 뭐 상승적인 직장 변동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음, 뭐 승진을 한다든지 뭐 실적도 좋고요. 성과도 좋으니까 이런 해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욕심을 부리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 이런 말이 있죠. 이럴 때 필요한 말이니까 원숭이띠 직장인 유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음, 이 사업자나 직장인 모두에게 이제 일단 해당하는 내용인데, 보면은 이제 연중에 상승하는, 상승하는 달이 있고요. 이제 하락하는 운세가 있죠. 자, 이걸 좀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운세가 상승하는 달, 그러니까 좋아지는 달이죠. 좋아지는 달은, 음, 연중에 양력입니다. 양력 팔월하고요, 구월입니다. 양력 팔월, 구월이 상승하는 게 좋은 달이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상대적으로 양, 하락하는 달, 하락하는 운세는 연초, 연초 양력, 음, 이월하고요. 이월, 삼월입니다. 이월, 삼월. 이런 시기를 잘 기억해 뒀다가, 어, 어떤, 음, 운세 흐름을 잘 판단해서 결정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재물운이죠. 음, 첫 번째 이게 재물이 있죠. 자, 재물운을 보면 재물운도 괜찮습니다. 뭐 기존에 투자한 사람은 올해 수익이 나는 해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위에서 얘기한 일단 그 양력 팔월, 구월 있죠. 요 팔월, 구월 정도에 일단 수익을 실현하는 쪽으로 생각하는 게 좋고요. 자, 부동산 매매도 마찬가지. 이때가 좋습니다. 이때 포인트를 맞춰서 매매도 한번 결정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뭐라고 써있나요? 애정운이죠. 애정운. 그 다음에 이제 건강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보면 이제 애정운을 보면요. 어, 애정운을 보면, 음, 애정운도 사실 연인 좋은 편입니다. 좋습니다. 아, 원숭이띠가 올해는 대부분 전반적으로 다 좋은 운인데, 연인은 올해 애정운이 좋은 운인데 결혼운도 있어요. 결혼운. 그래서 짝이 없는 사람도 올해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일지가, 일지가, 어, 신금이라든지 일지, 일지가 신금이라든지 자수라든지 그 진토, 이렇게 신자진으로 되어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만나는 사람하고는 인연이 좀 많다라고 볼 수 있어요. 남녀, 남녀 공용입니다. 그래서 어, 아마 이제 어떤 만남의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당연히 이제 혼사 얘기도 오갈 수 있는 그런 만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진지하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건강운을 보면요. 건강운을 보면 직장인이라든지 사업자 모두 올해는 음, 건강 챙길 시간이 별로 없죠. 일종의 이제 바쁘다는 거죠. 바쁘다. 아무튼 올해는 급하게 서두르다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안전사고, 안전사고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심장이 약한, 특별히 이게 심장이 약한 사람은 올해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음, 분야별 운세에 대해서는 이 정도 얘기를 하고요. 다음에 어떤 내용이냐면 여기 나와 있죠. 그 원숭이띠 나이별 운세 핵심 내용 이렇게 나와 있죠. 나이별 운세 핵심 내용. 어, 이제 원오 복등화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갑진년이 이제 복등화, 이게 나무 모형으로 복등화니까 이렇게 해놨는데 일단 그렇고요. 자, 먼저 이제 나이별 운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음, 원숭이띠 나이별 운세. 먼저 이렇게 공사년생 이렇게 나와 있죠. 공사년생. 자, 공사년생은 스물한 살이죠. 스물한 살 갑신생이고요. 갑신생. 일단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그러면 내용으로 들어가면, 자, 이 나이는 주로 뭐냐면, 공사년생은 학생이 많죠. 학생. 스물한 살이니까 학생, 주로 이제 고등학생도 있을 수 있겠고, 대학생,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음, 그, 올해는 좋은 일도 있지만, 음, 좋은 일도 있지만, 특히 주의할 점은, 올해는 주의할 점은, 그, 부모와의 관계, 부모하고 많이 이제 다툼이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부모, 윗사람, 윗사람과의 관계, 갈등, 다툼, 갈등, 이런 부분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구십이 년생이죠. 구십이 년생 서른세 살, 임신생입니다. 임신생 보면은, 어, 임신생, 구십이 년생이 주로 주의할 점은 안전사고 문제죠. 안전사고. 그리고 이제 관재구설이라고 해요. 어, 관재구설. 그러니까 주로 이제 어떤 그런 안 좋은 쪽이 부딪힘, 갈등 이런 부분이 좀 자주 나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리고 여성 같은 경우는 그 갑작스럽게 만나는 인연이 이제, 어, 말하자면 남자친구죠. 인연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인연이 만나는 게 아니라 자꾸 부딪히는 인연을 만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얘기인데, 일단 그래서 시간을 좀 갖고 만나시기 바랍니다. 양력 사월하고 양력 사월하고 양력 십일월, 십일월 이 시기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팔십 년생이죠. 팔십 년생은 이제 사십오 세죠. 사십오 세 경신생인데, 음. 자, 경신생은 일단 투자라든지 금전 지출이 많은 해입니다.
어, 투자하면 수익은 나는데, 어, 적절하게 조절을 잘 하시기 바라고요. 어, 수익 난다고 계속, 어, 눈 감고 공부하면 큰일 나죠. 어, 다 조절을 잘 하시고요. 여성은, 음, 애정운이 빈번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애정이 빈번해지는 것도 좋은 게 아니죠. 그래서 오히려 풍요 속에 빈곤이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라 말씀드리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음, 요거 사, 사, 육십팔 년생, 육십팔 년생 오십일 세죠. 음, 보면은, 음, 아, 문서운이죠. 문서운이 좋은 해입니다. 아, 부동산 문서, 투자 문서, 뭐 계약 문서, 이런 식의 문서운이 있는 해다 어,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십육 년생, 육십구 세인데 병신생이죠. 어, 오십육 년생은 주식회사라든지 합자회사 아니면 뭐 일종의 이제 동업 형태로 사업을 하는 사람은 올해 수익이 좋은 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 그 나이별로, 나이별로 운세를 특징적인 부분만 집어서 얘기를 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바로, 음, 바로 쥐띠 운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쥐띠 운세 이렇게 준비를 해 놨는데요. 패턴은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자, 쥐띠가, 쥐띠가 용을 만난 거죠. 쥐띠가 용을 만났습니다. 음. 자, 이러면 이제 쥐와 용 둘 사이의 각도도 이제 삼합이 그려지죠. 어, 그리고 작년 토끼해를 만났을 때, 쥐가 작년 토끼해를 만났을 때는 일종의 자묘, 자묘형이라고 그러죠. 형살. 형살이 돼서, 어, 당연히 형살은 안 좋게 얘기하죠. 그죠? 음, 몸이 아프거나, 뭐 하던 일이 뜻대로 잘 안 풀리거나, 뭐 이런 어떤 부작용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어떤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올해는 좀 다르죠. 음, 올해는, 어, 그 이 년, 삼 년, 이, 삼 년 전부터 해오던 일을 다시 끌어와서 마무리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음, 무리한 비용이라든지 큰 힘 들이지 않고, 큰 돈 들이지 않고, 알뜰하고 실속 있는 일에 매달리는 그런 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좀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알아보기 전에 신년 운세니까 말씀드리면, 신년 운세는 복채가 있습니다. 복채는 말 그대로 복을 받기 위해서 내는 비용이죠. 좋아요, 구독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을 해 주시면 보너스로 <laughs> 매월 월 운세를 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누르시면 매월 월 운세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요거, 요거 들어갈게요. 요거 사업자 운세 바로 들어갈게요. 음, 사업자 운세를 보면, 자, 아, 쥐띠 사업자. 쥐띠는 음, 작년과 재작년 이천이십, 그러니까 이십이 년 운세가 좋은 운이 아니었죠. 어, 좋게 얘기하진 않죠. 특히 이제 재작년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러는데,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은 하반기부터 조금 좋아 상승하는 운이다 이렇게 봅니다만은, 특히 그 사업자는 그 꾸준한 매출이 중요하죠. 그렇죠. 매출이 항상 이렇게 일정해야 되죠. 일정한, 물론 이제, 어, 어느 정도. 어, 근데 이제 작년과 재작년에는 운이 약해서 어려운 어떤 그런 시기였다고 말할 수 있고요. 올해는, 올해는 그동안 해오던 일이 이제 인정을 받는다라는 거죠. 인정을 받고 뭔가 이제 인정, 그러니까 인정을 받기 때문에 이제 매출이 좀 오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하지만, 음, 뭐 좋아진다고 해서 뭐 대박을 노리는 쪽으로 자꾸 방향을, 방향을 그쪽으로 틀고 가면 그러면 또 실패할 수 있으니까 하던 일에서 일단 현재 계속 하던 일에서 승부를 보라 이 말씀 드리고요. 아, 그 다음에 직장인 운세를 보면요. 음, 직장인 운세. 자, 직장인 운세는, 음, 파견 근무라든지, 그, 출장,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일을 했던 사람, 출장 근무, 파견 근무, 출장 근무 했던 사람은 올해 다시 이제 본사로 이제 복귀하는 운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복귀하는 운이다. 어, 그리고 이제 업무는 그 삼, 사 년 전에 했던 업무를 다시 시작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좀 익숙하다, 익숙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좀 수월하죠. 어, 전문성이 좀 생겨서 나름대로 올해는 조금 더 수월하게 일을 풀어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기능 기술이라든지 뭐 그런 관련 업무 있죠. 뭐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연구개발 관련 업무를 하는 사람 올해 발전하는 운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다음은 그 사업자나 직장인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음, 모든 내용인데, 요거죠, 요거. 상승하는 달이 있고 하락하는 달이 있죠. 음. 먼저 상승하는, 운세가 상승하는 달부터 보면은 양력으로, 양력으로 사월하고 오월이죠. 양력입니다. 그 다음에 하락하는 달 운세. 하락하는 달의 운세는 양력이고요. 십일월, 십이월이죠. 양력. 요때 이 하락하는 달 운세를 특히 잘, 잘 기억해 뒀다가 이때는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오, 재물운을 보겠습니다. 재물운. 음, 항상 궁금한 게 재물운이죠. 재물을 보면 이제 올해는 그 돈 관리를 신경 써서 하는 해죠. 어, 이제 해야 된다는 얘기죠. 돈 관리 신경 써야 된다는 거죠. 어, 불필요한 소비 지출은 일단 안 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금전운은 올해 이런 해니까, 아, 금전은 이래저래 이제 좋은 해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스스로 알아서 절제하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좋은 거는 이거죠. 부가적인 수익이 있는 해다라고 그래요. 부가적인 수익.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올해는 재물이 좋은데 투자 수익이라든지 부가 수익, 그리고 이제 고정 수익 외적으로 들어온 돈을 얘기하는 거죠. 어, 뭐 상속이라든지 증여, 음, 뭐 이런 게 없는 사람은 이제 보상금이라든지 그런 거 있죠. 보험금이라든지 뭐 이런 식의 수익이 있는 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부가적인 수익이 들어오는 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에 뭐죠? 애정운이죠. 어, 애정운. 음, 애정운을 보면 올해는 그, 음, 이전에, 이전에 그 이별했던 사람과 재회한다 그러나요? 어, 재회. 다시 만나서, 어, 시작하는 운이죠. 사실 이게 좀 쉽지는 않아요, 원래. 근데 이제 올해는 묘하게 그런 어떤 일들이 벌어질 수 있어요. 아쉬움이 많았던 사람, 전에 이별했던 사람인데 기억나는 사람, 아마 올해 한번 기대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그동안 이제 갈등이나 다툼이 있었던 부부 같은 경우는, 부부나 연인, 연인은 이제 올해 아예 갈라서거나, 아예 이혼을 하거나 아니면 다시 재출을 하거나 이런 일도 벌어지기, 벌어지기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뭐죠? 요거 건강운이죠. 건강운. 이제 건강운을 보면, 음, 지병이 있는 사람은 올해 다시 재발한다 그래요. 재발. 어, 재발. 그래서 이제 올해 좀 빠르게 대처하는 게 좋다. 이 말씀 드리고요. 어, 건강운. 음, 원래 이제 몸이 안 좋았던 부위를 좀 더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저거죠. 요거, 요거. 음, 나이별 운세는 이제 핵심 내용만 집어서, 중요한 포인트만 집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내용이 아니라 포인트만 집어서 말씀드린다는 얘기예요. 자, 나이별로 쭉 이렇게 나와 있죠. 공팔 년생, 구십육 년생, 팔십사 년생, 칠십이 년생, 육십 년생 이렇게 이제 제가 미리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자, 먼저 공팔 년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팔 년생, 음, 열일곱 살이죠. 무자생이고요. 자, 공팔 년생은 주로 이제 고등학생이죠. 그래서 이제 올해는 자만심이 문제가 되는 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넌다는 생각으로 자꾸 반복 학습이 중요하다. 이 말씀 강조해 드리고요. 또 구십육 년생이죠. 그 다음에 스물아홉 살인데 병자생. 음, 자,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은 일단 취업, 취업운이 열려 있고요. 음, 직장인이면 이제 승진운이라고 얘기합니다. 괜찮습니다. 올해 좋은 운이 있다. 뭐 성과라도 나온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직을 준비하는 사람은 이제 상승적인 직장 변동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매우 긍정적이고요. 아, 그 다음에 팔십사 년생 갑자생이죠. 마흔하나. 음, 건강 문제로 휴직을 하거나 직장 변동운이 있는 해입니다. 음, 금전 손실이 있는 해니까 돈 거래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칠십이 년생 오십삼 세죠. 임자생. 어, 투자라든지 금전 거래를 하게 되면 올해는 손실운이죠. 유의하시고요. 직장인은, 음, 아랫사람 때문에 어려운 일을 겪는 해다라고 그래요. 어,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육십 년생 육십오 세 경자생이죠. 경자생은 문서운이 좋습니다. 부동산 계약이라든지 투자 문서도 좋고요. 사업자면 사업적으로 이루어지는 그 매출 계약이라든지 뭐 인허가라든지 입찰 이런 거 있죠. 이런 문서운도 좋은 해가 됩니다. 쥐띠 운세 하나 봤고요. 바로 넘어갈게요. 바로 용띠로 넘어갑니다. 용띠 짠 하고 나왔죠. 네, 용띠 나왔습니다. 자, 보면 용띠가 용을 만났어요. 용용 죽겠지. 용용, 용, 용이 용을 만났습니다. 아, 용용 죽겠지가 사실 말이 돼요. 용, 진, 진이 만나는 진진형이거든요. 음. 그래서 용용 죽겠지가 되겠죠. 자, 농담이었고요. 자, 일단 갑진년 띠별 운세. 음, 용이 용을 만났다. 자, 그러면 한마디로, 음, 용이 일단은 주인공이라는 거죠. 주인공. 용이 용을 만났으니까 용이 주인공이에요. 근데 용이 용을 만나면 복음, 복음이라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 진진, 아까 진진형, 자형살 이렇게 얘기하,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일단 복음은 뭐냐면 자기 얼굴을 보는 것 같으니까 새로운 변화를 꾀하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형살은, 형살은 손상이나 마모 뭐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니까 이게 이제 어떤 쪽에서 어떤 분야에서 일어나는지를 잘 좀 관찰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이런 내용을 좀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신년 운세니까 또 한 말씀. 신년 운세는 복채가 있습니다. 복채는 말 그대로 복을 받기 위해서 내는 비용이에요. 그거는 뭐로 받냐면 좋아요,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을 해주시면 보너스로, 보너스 있어요. 보너스로 월 운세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매월 하는 운세가 있는데 좋아요, 구독 누르시면 매월 운세 볼 수 있습니다. 자, 바로 구체적 내용으로 들어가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업자 운세, 직장인 운세 이렇게 메모되어 있죠. 음. 분야별 운세. 자, 먼저 사업자 운세부터 풀어가도록 할게요. 자, 용띠도 이천이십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운세가 그렇게 좋은 해가 아니었죠. 이천이십삼 년 올해, 그러니까 이 계묘년 상반기까지는 좋은 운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다소 어려운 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근데 올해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동안 준비해온 그 사업으로 새롭게 변화를 꾀하면서 발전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투자자라든지 동업자의 도움이 있는 해고요. 어, 단지 유의할 것은, 음, 관재수, 구설수죠. 어, 요거 유의할 필요가 있고요. 아, 좋은 일에는 뭐예요? 꼭 마가 끼죠. 그렇죠? 어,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호사다마라고 하죠. 어, 좋은 일은 꼭 그렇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직장인 운세를 보면요. 직장인 운세가 음, 음, 지방이라든지 해외 출장이나 파견 근무하는 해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본사에서 지사로 이동하고요. 현장 근무를 하는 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주로 실전 능력을 키우는 해, 능력을 키우는 해로 삼기 바라고요. 자, 다음은 이 상승하는 달이 있고 하락하는 달이 있어요. 음, 요거 항상 기억해 두시고요. 요거는 이제 상승하는 달부터 일을 하면, 어, 요거는 이제 직장인뿐만 아니라 사업자 다 해당, 용띠 전체에 다 해당하는 얘기예요. 어, 먼저 운세가 상승하는 달은, 음, 상승하는 달은, 음, 연중의 양력, 양력입니다. 양력. 아, 십이월, 십이월하고요. 그 다음에 오게 그, 띠운세는, 운세는 원래 연운은 이제 그 다음 일월까지거든요. 그래서 이십오 년 일월까지, 일월. 양력 십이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 두 달은, 음, 그 상승하는 운이니까 요때 좋은 일을 만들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하락하는 달이 있죠. 하락하는 달은 음, 양력이에요. 똑같이 양력이고 유월하고 칠월입니다. 이때는 무슨 일, 돈 들이는 일이나 무슨 일을 벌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재물운을 보면요. 재물운. 재물운은 음, 음, 올해는 그 큰 돈 들어오는 기회가 가끔 생기죠. 큰 돈 들어오는 기회가 가끔 생기는데 기회를 잡는 사람도 있고요. 놓치는 사람도 있죠. 뭐 개인차가 있으니까 기회를 잘 정신 바짝 차리고 잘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에 애정을 보면요. 애정운은 여성은 올해 이별운이 있습니다. 여성은. 음, 그동안 문제가 있었다면 올해는 이 자신, 여성 같은 게 자기 자신 주도적으로 그냥 정리해버립니다. 끝내버린다는 거죠. 음, 그런 기운이 있다. 그 다음에 건강운을 보면요. 자, 올해는 주로 그 밖에서 활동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안전사고 문제가 됩니다. 유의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손발 다치는 거, 손발 다치는 거, 몸에 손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특히 양력 유월, 칠월, 양력 유월, 칠월, 아까 말씀드렸죠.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음, 나이별 운세죠. 나이별 핵심 내용만, 중요한 포인트, 핵심 내용만 찝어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요거 이십오 세 무진, 경진, 삼십칠 세 무진, 경진 무진생, 그 다음에 사십구 세 병진생, 육십일 세 갑진생, 칠십삼 세 임진생, 이렇게 미리서 정리를 해 놨는데요. 자, 먼저 이, 저, 경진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진생, 공공년생이죠. 자, 스물다섯 살인데, 뭐, 이 나이는 이제 학생도 있고, 직장인도 있겠죠. 먼저 이제 학생은 진로를 수정하는 해가 됩니다. 어, 뭐 학업을 중단한다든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취업을, 취업 쪽으로 이제 방향을 바꾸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제 새로운 일을 찾아서 뭐 외부로 나가기도 하고, 이런 형태로 올해는 좀 적극적으로 본인 스스로가 뭐 일을 만들어서 일을 벌려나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뭐 그런 자체가 나쁘지 않습니다. 올해는 그런 과감한 결단을 통해서 일을 해나가는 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인 같은 경우도 이제 직장 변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변동인데 그것도 어쩌면 좀 더 큰, 좀 더 뭔가 자기 자신 발전을 위해서 어떤 결단을 내리는 거니까 좋은, 그건 괜찮다. 도전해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삼십칠 세 무진생이죠.
그동안 준비했던 일을 시작하는 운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막혔던 일이 좀 풀리는 해죠. 그리고 장사나 사업하는 사람은 이제 새로운 메뉴 개발이라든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운이죠. 어, 다, 어, 일단 이런 새로운 시작 개발, 어, 일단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사십구 세 병진생, 칠십육 년생이죠. 자, 직장인은 윗사람의 도움이 있는 해다라고 얘기합니다. 승진운도 있고요. 그리고 부동산 매매라든지 계약운도 좋은 해입니다. 다음에 육십일 세 갑진생. 갑진생은 자, 주변 사람에게 인정을 받는 해가 됩니다. 어, 도움도 많이 받는 해가 되죠. 그래서 인복으로 성장하고 발전하는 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칠십삼 세 임진생. 아, 임진생은 어, 사업자는, 음, 재물운이 좋은 해다라고 봅니다. 어, 매출이 크게 상승하는 해고요. 그리고, 음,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 가격이 좀 오르는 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매매가 또 이루어지는 해다. 이런 모든 어떤 부동산이라든지 금전 재물운이 전반적으로 좋은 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용띠 운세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원숭이띠, 쥐띠, 용띠 세 가지 띠 운세를 알아봤습니다.